절부터 구 절입니다. 사 장 우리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번 주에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러니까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우리 십육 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그러니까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렇죠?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음, 또 사 절에 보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예, 그렇죠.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않게 한다는 얘기죠. 근데 오 절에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전파하는 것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전파하는 것이 우리란 얘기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지금 우리가 이제 현장을 보면 음, 요 거짓, 거짓을 가지고 어, 세운 게 이제 우상이고 종교고 미신이거든요. 그런데 이 거짓을 가지고 세운 우상과 종교와 미신이 지금 여기에다가 거짓말에다가 경제를 다 갖다 바치고 인생을 다 갖다 바치는 그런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 믿는 우리는 진리에 있어요. 진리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근데 교회는 이상하게 두 가지예요. 진리인 것을 알고 이 진리에 생명 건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이제 이 진리에 아, 이게 맞다 틀리다 아, 이러는 사람들이 있고, 또 이제 한마디로 좀 음, 차거나 뭐 뜨겁거나 이게 아니라 좀 미적지근한 부분이 있고. 그런데 사단은 확실하게 거짓말을 확실하게 시킵니다. 그러면은 이건 사단의 전략이고, 우리는 하나님은 확실하게 진리를 지금 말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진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러면은 진리 안에 들어왔다면은 우리의 인생은 끝난 거거든요. 왜냐하면 진리를 발견하면 끝난 겁니다. 여기서. 더 이상 뭘 또 발견할 게 없어요. 이제는 진리 안에 있으면 우리의 삶은 당연히 잘 되는 것이고 형통한 겁니다. 그러니까 진리 안에 들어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은 교회에 대한 답을 내, 어, 답이 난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제 교회 중심으로 사는 거는 확실한 겁니다. 이 사단은, 우상은, 종교는 거짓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니다가 아, 내가 속았구나, 아, 내가 잘못 알았구나, 그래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고 우리가 다니고 있는 이 교회는 거짓말이 아니거든요. 틀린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진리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상처받을 일이 없어요. 시험 들 일도 없어요. 교회를 다니면서 시험에 빠지고, 교회를 다니면서 자꾸만 방황하고, 어, 교회를 다니면서 자꾸만 왔다 갔다 한다. 그럼 딱 하나예요. 그 사람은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 그럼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진리를 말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진리를 말 안 하고 자꾸만 육신적인 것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잘해주려고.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면 끝나는 건데, 자꾸만 또 이제 아 너는 근본 문제가 해결이 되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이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시험 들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신앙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제자로 세워줘야 된다. 여러분, 이 말이 맞는 것 같죠? 이 말이 맞으니까 아 목사님이 제자 양육을 잘해야 되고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잘 도와줘야 돼요. 솔직히 그렇다면은 그런 부분을 제일 잘하는 데는 거짓말을 하는 이단들입니다. 이단은 진짜 잘합니다. 진짜 잘해요. 그러나 교회는 잘할 필요가 없어요. 교회는 진리가 맞거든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거든요. 예수 믿어야지 구원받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왜 잘해줘야 돼요? 잘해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진리를 발견하게 했는데, 그러면 진리를 발견하게 했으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이 진리가 바로 최고 지식이거든요. 그런데 최고 지식을 받았는데도 아, 나의 육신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라. 우리의 가정 문제, 우리 자녀 문제를 해결해 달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그거는 이 사단이 우리한테 각인시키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된 거예요. 진리를 발견했으면 끝난 거예요. 이 진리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나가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해결해 나가시는데 아 목사, 아, 저 교회 가니까 목사님이 참 잘하더라. 저 교회 가니까 시스템이 좋더라. 그러니까 우리 이 교회는 별로고 목사님도 별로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 옮기자. 그거는 이제 이단들이나 하는 거고 사단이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막 옮겨 다니고 상처받고 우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최고의 지식을 발견했잖아요. 그럼 이제는 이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계속 찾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까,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겠죠. 아, 그렇죠. 목사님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잘 가르쳐줘야죠. 뭘 <laughs> 자꾸만 뭘 자꾸 가르쳐달라고 하는지. 여러분, 그 오늘 말씀에 이 우리 보배, 우리는 질그릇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는 우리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질그릇이에요. 이 질그릇 속에 보배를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보배는 뭐냐? 이 보배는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복음. 복음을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복음은 어떤 게 복음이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아, 그런데 이제 우리 다락방들 잠깐만 그러죠. 아, 그래요. 다락방 우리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 다 알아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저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한두 번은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 그 문제 해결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제자로 세워지진 않습니다. 이미 그 사람은 제자감이 아니에요. 아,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 알아요. 그런데 이제는 경제 축복을 받아야죠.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 알아요. 근데 이제는 우리 다락방이니까 우리 전도 열매가 있어야죠. 증거가 있어야죠. 그 사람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단정해도 돼요. 야, 야, 아, 이 사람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모르는구나. 그럼 이 사람에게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을 해줘야 되겠구나. 복음을 가졌다는 것을 가르쳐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복음을 정확하게 각인을 시켜줘야 됩니다. 복음이 각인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럼 복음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각인을 시켜줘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누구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죄 문제 해결한 사람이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그리스도입니다. 끝난 거예요. 세 가지 문제를 하면은 다 끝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우리 종교인들은, 잠깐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인들이, 아, 이거 다 알아요. 근데 지금 저 지금 이 경제 너무 문제가 시급해요. 저 지금 이 육신의 질병 걸렸는데 이거 빨리 좀 낫게 해주세요. 저 지금 이런 시험 들어있는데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여러분, 그거 해결돼도 그 사람 돌아오지 않습니다. 나중에 또 시험 듭니다. 그러니까 저는 음 제가 안산에서 구 년 있었는데 이게 큰 축복이에요. 구 년 있는 동안에 진짜 불치병 걸렸는데 이 친구가 안산 예전교회 음, 한 육 년인가 칠 년인가 아 육 년, 한 오 년 정도 다니면서 이게 질병이 치유가 된 거예요. 불치병인데. 그리고 또 그 중에 정신병 환자도 있는데 이 사람도 치유가 됐어요. 그리고 또 암 걸린 사람도 왔는데 진짜 이 사람 예배 드리다가 이 사람이 치유가 됐어요. 근데 대표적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세 명 다 지금 다 개판이에요. <laughs> 두 명은 신천지로 갔고 한 명은 시험 들어가지고 잘 교회도 잘 못 다녀요.
시험 들어가지고. 그리고 또 그 당시 안산에서 중직자인데 십일조 천만 원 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진짜, 근데 이제 그 중직자 가정이 완전히 완전히 망한 집안이거든요. 근데 완전히 망한 집안인데 장규선 목사님이 그 가정을 좀 도와주기 위해서 살 수 있는 길도 마련해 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장규선 목사님이 자기가 살 수 있는 길을 마련해, 마련해 줬기 때문에 자기가 경제적으로 응답받으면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십일조 천만 원 하고 그 이상의 축복을, 그 이상으로 헌신할 수 있을 정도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교회도 헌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다락방 나갔어요. 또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나갔어요. 아, 그러니까 이, 이런 현상이 왜 나타나느냐. 그러니까 저는 어, 지금 개척해서 십오 년, 그리고 안산에서 부교역자로 칠 년 있으면서 사람들의, 왜 사람들이 이렇게 무너지느냐, 사람들이 세워져야 되는데 왜 자꾸만 안 되느냐, 그거는 딱 하나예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다른 데서 찾아볼 필요가 없어요. 딱 하나예요. 복음 때문에 그래요. 이 복음. 분명히 여러분, 어, 복음 깨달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자세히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면 그 사람 복음 못 깨달았어요. 복음을 가졌다고 자기는 답났다고 하는데 그 사람 얘기를 잘 들어보면 답이 안 났어요. 왜 답이 안 났냐면 그 사람은 육신적 동기를 가지고 있어요. 아닌 것 같죠? 육신적 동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육신적으로 체험을 합니다. 체험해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다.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다. 체험을 했으니까. 근데 결국에는 육신적으로 멸망합니다. 육신적으로 망하게 돼 있어요. 삶의 중심이 복음이 아니에요. 분명히 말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야, 내 이 복음 속에 들어와서 너무 행복하다. 그러면서 내가 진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 얘기합니다. 그거 저는 그런 말 안 믿어요. 가짜예요. 절대 안 믿어요.
왜냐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어려움이 오면 어떤 생각이 딱 드냐면 내 거부터 챙기게 돼 있어요. 나부터 챙긴단 말이야. 교회를 먼저 챙기고 하나님을 먼저 챙기는 게 아니라 나부터 챙긴단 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나란 말입니다. 나를 딱 챙겨요. 기독교인들이 다 이래요. 다락방맨들 똑같아요. 다 이래요. 여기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줄 수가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는데 자꾸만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니 왜 자꾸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미 여러분은 여러분에게는 여러분들이 멀리 가면 안 돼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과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노니. 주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분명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철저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철저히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언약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 나가신다는 얘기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마무리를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말씀에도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러니까 이 복음이 지금 우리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 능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다락방이 이 육신적인 거 전혀 신경 안 쓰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육신적인 거를 안 하고 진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 다락방 오기 전에 제가 기도의 사람이에요. 저 기도 진짜 많이 했어요. 특히 교회에서도 많이 하고, 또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또 목사님들하고도 같이, 교역자들하고도 같이 기도하고, 또 성도들하고도 같이 기도하고. 기도하면 이 교회 금방 부흥돼요. 제가 기도하면 금방 부흥이 돼요. 여러분들 기도 안 되는 거 제가 다 도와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처음부터 기도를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알아요. 그런데 복음을 모르면 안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모르면 무너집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러겠죠. 이거 알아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 아는데 이제 목사님 이제 도와주세요. 기도할 수 있도록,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질문 자체가 모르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답이 나면 기도하는 겁니다. 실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천을 하는 거예요. 자꾸만 교회에다가 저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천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기도해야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깨달았고 최고의 복음, 정말 세계 복음의 복음을 내가 깨달았는데 그럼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지. 기도밖에 없다. 진짜 기도하는데 내가 힘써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자녀를 통해서, 우리 후대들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이루어 나가시는 건 당연한 건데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 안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나 자신이 기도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중요한 게 있냐면 교회입니다. 교회가 아, 여러분 엄청난 축복의 현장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주일날 하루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은혜 받고 힘 얻는 데가 아닙니다. 교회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교회를 중심으로, 교회를 방향으로, 교회를 향하여 교회를 보면서 기도하고 할 수만 있으면 교회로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교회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입니다. 이것 또한 엄청난 축복입니다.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엄청난 응답과 축복을 줍니다.
이거는 제가 목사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깨닫는 순간에 그러면 당연히 교회, 목회자, 그리고 이제 성도들 간의 이 관계, 이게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음, 저는 이제 언약 안에서 저 자신은 딱 답이 나고 딱 세워졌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세워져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제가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했으면 제가 여러분들은 신경 안 썼어요. 여러분들 나갈 수도 있어요. 교회. 시험들, 저 때문에 시험 들어서 여러분들 다 나갈 수 있어요. 아니면 제가 다 내쫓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교회 부흥되는데 방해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육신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 육신적으로 잘하는 사람을 제가 따라갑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적으로 믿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적으로 누리는 사람 중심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누가 와서 뭐라고 하더라도 절대 속지 마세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는 교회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사람이 누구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답난 사람이 실제적으로 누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세우는 교회예요. 아니 여러분, 초신자가 똑똑하든 무식하든 아무 상관없어요. 똑똑하면 뭐 복음을 잘 깨달아가지고 복음을 빨리 깨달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린다. 무식하면은 아, 복음을 다, 복음도 잘 못 깨닫고 하나님의 능력을 못 누린다. 그게 다 멸망할 생각입니다. 사단이 각인시켜 놓은 거예요. 다 멸망할 생각, 불신앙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데 깨닫고 못 깨닫고 하나님이 하시는데 육신적인 게 뭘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똑똑한 사람은 빨리 깨닫는 것 같죠? 아닙니다. 자세히 보세요. 똑똑한 사람이 빨리 알아듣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사람이 실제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고 그 사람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참 증인이냐? 자세히 보면 가짜입니다. 가짜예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 사람은 문제가 오면, 환난이 오면 금방 배신할 사람들입니다. 아닌 것 같죠? 배신하게 돼 있어요. 제가 조금만 잘못하면, 또 교회 안에서 조금만 불미스러운 일이 있으면 배신하고 도망갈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지키고 목사를 지키고 우리 교회 안에 성도를 막 지키려고 하는 이렇게 이제 가족 같은 관계가 아니라 그냥 이익이 안 되면 딱 버리고 도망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뭐 교회에 옮기는 사람들 중에서 아, 저 사람 복음 깨달았는데 목사가 똑바로 못하니까 나간다. 저는 아니에요. 복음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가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아니에요. 복음 깨달았어. 목사가 잘하면 내가 붙어 있을 텐데, 교회가 잘하면 내가 있을 텐데. 그게 바로 이제 육신적인 사람들은 그래요. 그러나 복음적인 사람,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든지 교회를 세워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머리인 교회입니다. 목사가 주인이 아닌 하나님이 주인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만 딱 잡으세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딱 하나만 잡으세요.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세계복음화 일꾼으로 만들어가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지금 세계복음화의 주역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만들어 가신다니까요. 자꾸만 안 된다, 왜 안 되냐, 언약 잡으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누군지를 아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예, 기도합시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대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참 모델적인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